치앙마이에서 대표적인 사원 중에 하나죠. 왓 프라싱이라는 사원이고요. 아침부터 보시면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는 사람들이 또 있고요. 이전에 치앙마이가 란나타이 왕국의 수도였다고 하고요. 아시다시피 치앙마이 안에는 많은 사원들이 있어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른 아침이라서 사람들은 많이 안 보이고요. 그 타페게이트라는 지역이 가장 여행자들이 많이 찾는 장소인데, 타페게이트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15분에서 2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절들이 많이 있죠. 아침부터 식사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와, 이거 맛있겠다. 와, 가격도 싸요. 확실히 방콕보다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여기 문화센터인데, 문화센터 앞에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치킨라이스 팔고 있네요. 가격이 40밧에서 50밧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시내 곳곳에 이렇게 문화유산들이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놀거리는 그렇게 많이 없지만 볼거리는 많은 곳이에요. 도시가 느낌이 좀 차분하고 점잖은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우린 한국 분들도 와가지고 한 달 살기 많이들 하시죠. 치앙마이 시내를 걷다 보면 규모가 상당히 큰 절들을 도시 곳곳에서 볼 수가 있어요. Meditation Training Center. 와, 뭐 새소리.
이렇게 잠깐 사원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조용하고 건강한 마음이 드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침 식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주인 아주머님이 가르쳐준 대로. 와, 이거 망고. 망고 있죠, 망고. 망고나무. 망고가 많이 열려있네요. 타페 게이트 중에 제일 유명한 동쪽 문 타페 게이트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이 치앙마이를 둘러싸고 있는 성곽 중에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이 벽이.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많은 여행자분들이 따로 만나게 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사진을 찍어주고 있네요. 비둘기 모이게 하고 모이 뿌리고. 여기 깟루앙이라고 하는 그 전통 재래시장이 있어요. 그쪽 가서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잘 정돈된 느낌을 받습니다. 확실히 아까 그 타페 성곽 안쪽에는 음식점이라든지 커피숍 이런 게 많은 반면에 이렇게 조금 외곽으로 나오니까 철물점이라든지 뭐 상가, 뭐 가구점, 조립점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서 로컬로컬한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북쪽하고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소수족 복장을 하신 분들 보네요. 전형적인 아침 시장 풍경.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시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잘 모르지만 이런 종류들은 약간 라오스나 미얀마 쪽, 북부지방 사람들이 착용하는 장신구인 것 같아요.
와, 과일값. 네. <laughs> 20바트 1kg 같은데 800원 또 안 되는 돈이죠. 쪽 치앙마이 외곽 쪽으로 한번 나와봤고요. 여기는 지금 핑강이라는 곳인데 치앙마이를 가로질러는 이런 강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이 불어 있어요. 어제 저녁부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아침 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해가 쨍쨍 내리쬐고 있습니다.
กินไม่ได้
와,
30 บาทจ้า
이 비빔국수 느낌이 많이 나는데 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고기 다진 거 그런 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김치?
Thailand spicy.
Spicy? 아, sour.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멋있어요.